안녕하세요. 서로서로 장애인 자립생활지원센터 센터장 오규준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누르실 때 제 마음이 보일 거예요. 사랑합니다. 2024년 5월 셋째 주 서로서로 뉴스입니다. 서로서로 뉴스 첫 번째입니다. 서로서로 장애인 자립생활지원센터에서 여러분들의 궁금증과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고자 서로서로 장애인 자립생활지원센터 홈페이지 커뮤니티 질문 및 요청 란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많은 질문과 요청 드리면 성심성의껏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2024년 5월 13일 스트레스 해소 1박 2일 여행 참여자 선정 명단이 공지사항에 올라갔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coughs> 그런데 여기서 이제 선정되신 분이 있고 선정되지 못하신 분이 있는데, 선정되지 못하신 분들은 다음 기회에 함께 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요. 선정되신 분들은 정말 축하드립니다. 총 선정된 분들은 4명입니다. 함께 여행을 떠나봐요. <laughs> 그리고 간단하게 이 스트레스 해소 1박 2일 이제 여행을 설명해 드리면, 스트레스 및 우울감이 있는 장애인을 대상으로 여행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요. 주 목적이 온전히 힐링입니다. 스트레스나 우울감을 적절하게 해소해야 된다는 건 그 누구나 중요하다는 건 알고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께 온전한 힐링을 막 진짜 막 충족하고 힐링하는 거에 목적을 두고 있기 때문에 실제 기술 습득이라든가 아니면 다양한 체험 활동, 아니면 나에 대한 능력 발전, 이런 분들은 선정되지 못했다는 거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서로서로 장애인 자립생활지원센터가 5월에 진행했던 영상 촬영을 주말로 옮겼다고 합니다. 실제 목요일날 촬영해서 편집해가지고 올립니다. 이게 목요일날 다 이루어지는데 너무 힘들어요. 그건 불가능하더라고요. 거의 이제 촬영할 때 너무 딱딱해지고 이게 시간에 너무 쫓기게 되니까 힘들고, 그래서 주말에 촬영해서 월요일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봐주세요. 조회수 제발 우리 1000점 좀 올립시다. 1000개 좀 한번 조회수 올려봅시다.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laughs> 네, 이상. 네, 다음 뉴스입니다. 서울시에서 가정의 달을 5월을 맞아 장애인 가정의 임신 출산부터 장애 아동 양육과 돌봄, 장애아를 키우는 부모의 마음 건강과 휴식까지 챙기는 장애인 가정 지원 제도를 한데 모아서 소개하였습니다. 총 이제 이 포함되어 있는 사업은 18개 정도가 되고요. 정말 많은 사업들을 서울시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정말 이 많은 사업들을 진행하는 공무원과 서울시에 감사하다는 말씀과 함께 고생이 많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근데 조그만 의견을 내자면 이제 실제 어려움을 갖고 있는 가정도 있지만 장애인들도 결혼하고 출산하고 양육하고 하려는 이 과정에서 수월한 지역사회 활동과 그리고 비장애인들처럼 근로조건이 원활하게 돼야 이제 이런 과정들을 밟기 좋지 않을까, 수월하지 않을까. 그리고 가정들을 지원하는 것도 좋지만 실제 장애인들이 원활한 활동을 할 수 있게 하는 방법도 더욱 강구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이제 들고 의견을 조금 내비쳐 봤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현재 이 뉴스나 기사 관련돼서는, 이 사업에 관련돼서는 링크를 댓글에 달아드릴 거고요. 그래서 이 링크를 들어가면 더욱 자세한 내용을 알 수 있어요. 무슨 사업들이 있고 신청을 어떻게 하는지부터 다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서로서로 장애인 자립생활지원센터 이제 홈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 언론 보도에 들어가면 더 많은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울시에서 2024년 10월경 한강 리버버스를 운행한다고 합니다. 한강 리버버스가 뭘까 생소하시죠? 실제 한강은 서울시에서 제일 유명한 한강이니까 누가 봐도 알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버스는 저희가 이제 아는 네모나 이제 차라고 생각하시는데 아니고요. 한강에 이제 교통수단, 배로 하는 교통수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서울시에서 한강 리버버스 명칭 공모를 한다고 합니다. 이 배 이름을 지어주세요, 여러분. 이 배 <laughs> 이름을 지어서 우리 상금 좀 타보자고요. 그러면 공모 자격은 연령, 지역, 자격 제한이 없습니다. 누구나 지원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공고 및 접수 기간은 2024년 5월 13일 월요일부터 2024년 5월 22일 수요일까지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아니, 제가 솔직히 제일 중요하게 <laughs> 보는 거긴 한데, 시상은 이제 뭐 솔직히 이제 뭐 선물을 주냐, 이제 돈을 줄 거냐, 뭐 이런 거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여러분들은 아닐지 몰라도. <laughs> 예. 총 9명을 시상을 하고요. 문화상품권을 이제 지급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대상 1명 50만원, 최우수상 2명 각 20만원, 우수상 6명 각 10만원을 드린다고 합니다. 저도 지원을 해볼 거고요. 그리고 뭐 서울시한테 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문화상품권이면 솔직히 제가 아는 문화상품권은 딱 하나밖에 안 떠올라요. 뭐 책 살 때 많이 썼던, 어렸을 때 많이 썼던 문화상품권인데, 솔직히 그것보다는 지역사랑 화폐라든가 이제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지역사랑 화폐를 쓰는, 이렇게 좀 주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의견을 조금 내봅니다. 그리고 10월에 이 리버버스 이제 진행을 한다고 하는데, 제가 이 10월에 꼭 찾아가서 이게 장애인도 실제로 이용하는데 어려움은 없는지 영상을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 여러분, 마음 단단히 먹으라이. 내가 이거 촬영해서 장애인도 꼭 잘 이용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볼 겁니다. 긴장하십시오. 이것으로 서로서로 뉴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